파라이수? 오케이.
하나오카? 오케이.
아, 아니야. 이건 no. 이건 no 오케이.
<laughs>
아, 근데 둔피춤이 진짜 웃긴데.
가자. 아, 둠피춤은 그 둠피의 꼬라지부터가 약간 웃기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laughs> 둠피 꼬라지부터가 너무 웃기던데.
아, 잘 추더라고요.
잘 춰. 하고 났어. 뒤에 솜브라? 뒤에서 온다.
메이도 있네.
라인 차요. 봤는데 방금.
땡. <laughs>
순보 없고.
어, one인데? One인데? 상대 다 one인데? 키리코 one인데? 키리코 컷.
나이스.
라인하르트도 one인데? 솜브라 one. Nice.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다 같이 앞으로 다 같이 앞으로. 앞으로.
상대 파라 됐어요. 아유, 나만 앞으로 당겨서 죽게 생겼네, 이거.
그러니까요. 우리 편이 안 땡기는데.
여기, 여기 솜브라, 솜브라. 나이스.
솜브라 잡았고. 오! 한 방에 죽었어.
오!
뭐야.
와, 파라 진짜 아프다. 칭타파야. 알아서 살아, 그냥. 아우, 찡찡거려, 왜 이렇게. 트레이서도 알아서 사는데 지금 175도 알아서 살고 있는데.
어떡하지?
아, 이거 아쉽네.
파라컷?
그냥 너무 꽁으로 주는 기분이라. 저희 다시 C거점이에요. 제가 먹고 있을까요? 제가 먹고 있을게요. 점에 왔어요. 라인하르트 왔어요.
뭔데 저렇게 다 죽었네.
아, 라인하르트 진짜 one인데.
키리코 없고.
오케이.
우리 거는 다 없네.
이거 파라가 너무 잘했어요. 파라 궁이 너무 잘 들어갔어. 아, 잠깐 뒤로 뺐다가 저한테 힐 받고 다시 들어가세요. 나이스.
비비지 않는 게 좋겠다. 아, 리퍼가 <clears throat> 왜 같이 돌아?
힐을 할 수 없는 곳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힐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왜 일단 이쪽으로
왜 저걸 트레이서를 따라서 들어가? <laughs> 제일 웃긴 놈네 일세죠. 아니 이거 쭉쭉 밀리네? 아니 이거 왜 이래? 정신 못 차리네 애들.
해야 되나?
아니 쟨 또 왜 자살했어 이거. 부모님 머리 빼꼼? 여기 있다.
응. 까다롭네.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어? 잠깐만. 이거 제 거 바꿔 가세요. 응. 아, 상대 라인 one인데?
와, 이게 안 죽어?
상대 라인 one인데? 이거 키리코 one, 키리코 one, 키리코 one.
아, 스킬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이고.
토르비욘 빠지고 캐서디 됐네.
네. 여기, 여기, 여기. 캐서디 여기, 여기. 머리 한 번만. 감사합니다. 나 빨려고 돌아왔다 죽었다. 나이스. 공 돌아. 트레랑 같이 2층 밀게요. 어, 파라 on인데? 저 궁 돌았어요. 한번 가보실래? 나 솔직히 여기서 리퍼가 하고 있는 게 뭔지 모르겠네. 이거 파라나 좀 제대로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거점 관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아, 이거 파라가 안 잡히는데? 아, 미치겠네. 오!
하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트롤이라며. 트롤인데 왜 잘해?
아이씨.
야, 왜 저래? 풀 피면서. 여기, 여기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컷. 2층에 파라 있어요.
어.
어허. 나이스. 나이스. 저 궁 돌아.
와, 진짜.
나이스.
나이스.
와. 트롤이 진짜 트롤이 때문에 미치는 줄 알았네, 정말로.
캐리 미쳤다.
<laughs>